저 차 문댄 거.
어, 아, 카고팔이네. 아, 나 씨.
내가 가야 되나?
살릴 수 있어. 형 기다리면.
나,
음, 나 이거 나 일,
아니야, 너네
나, 나 안 줘.
아니야.
너네 살릴 수 있어. 너네 살릴 수 있어.
나 일, 나 일 번에서 누운 거다, 이거.
음, 확인했어요.
이야.
하나 어딘지 몰라.
이제 확실히 서열 정리해주는구나.
와, 아이 점프하네 그냥.
주변 패놨어.
다만 바위 그대로.
하고 출발한다.
이제 여기까지 왔다.
왜 안 죽어? 또 안 죽어? 죽어야지.
사번주한테 시간 좀 빼놓게 할게 얘네. 연막 치고.
야,
이번 엠바가 뿌락친 거 같고 삼 번이 힘이 좀 세 보이는데?
이제 살리러 갔다.
하필 내거 하나?
킬로그 봐.
삼 번 하나 잘려.
자,
응, 나 사 번 쪽만 본다.
폭.
일 층 붙었어.
붙었다. 경찰서 이 층. 얘 엠바다.
너 할 수 있어? 나 정리해줄까?
응, 나 혼자 할게. 해볼게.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. 근데 형이나 나, 아, 일 층이야.
일 층 있지? 내가 뛰어내릴게 지금. 기다려봐.
아, 아, 갈게, 갈게.
지금 와. 지금 와.
나, 아, 집안은 괜찮아.
이 새끼 뭐야?
끝이야, 집안은 끝이.
아니 끝났어.
나 옥상 다시 먹을게.
이제 창고. 야, 내 창고 봐줄 수 있냐?
못 봐줘, 지금. 총알 좀, 전전 중.
있을 거야.
내려와서 봐줄게. 아, 해줄게.
너가 걔 해봐.
나오는 거 최대한 봐줄게.
나 못 재워. 나 오른쪽 쇼 봐야 돼.
아, 내가 최대한 봐줄게.
잡았어. 너 쏘던 거 잡았어.
나왔다.
왼쪽 끝이야.
끝났고.
나이스.
차 써라 이거.
분홍연막 쪽이다. 분홍연막.
차 끌었다.
너도 죽었다.
오른쪽에 끝난 거다. 왼쪽이 둘이야.
이 대 이, 이 대 이.
아.
이거 하얀 연막.
차 있다.
연막 밀러 온다 차로. 연막 믿는다. 연막 밀고 있다.
형, 형 쪽으로.
잡았어요. 잡았어.
왼쪽 라스트.
이거
주황색 연막이나
왼쪽 봐줄게.
분홍연막, 분홍연막, 분홍연막.
빨간색 연막.
왼쪽에 삼각 까줄게.
아.
삼각 계속 넣어. 삼각 하나?
나도 상관 내릴게.
그냥 자리 좋아서 천천히 유지하면 됐듯?
난 그냥 쇼 볼게.
너 자리 좀 유지해. 다시 빠질게 그냥. 안 보인다.
왼쪽 나오는 거만 보는 중.
아, 팩 많다.
나도 아,
이거.
아!
네, 희주 형 스르륵만 쓰자.
어, 템포 빠른 게 더 나은 것 같아.
<laughs> 스르륵 스르륵이 확실히 맛있네.
삼 번 쪽에 둘.
음.
인호형 쪽 둘.
갈집에 둘. 애들 다 빼고
하나 하나씩.
아직 옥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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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
간다.
아, 총알 못 먹었다.
갈집 셋 하나 이제 내리는 거 있다.
아, 떨어져야겠다.
갈집 셋? 원통 하나.
나이스.
삼 번 옥상에 있어, 하나. 떨어진 거 모르겠네.
이 번이었던 애기짤.
우리 머리 위에 있어.
그러면 이거 원통 좀 째줘봐. 내가 갈집 잡아볼게.
응.
이거 흙길 타갖고 갈집 옥상 잡아볼게.
아, 이거 안 보여.
씨발 뭐야 삼 번. 두대 때려.
이 번 쪽, 일 번 쪽.
내 쪽 면에 있다.
흙길 타갖고 옥상 잡아볼게.
아, 미안. 아, 나, 나 잘못 떨어졌다.
예?
아, 아, 야, nice, nice, nice.
옥상 기절해, 옥상 기절.
내, 내가 블루치만 먹어줄래? 내가, 아.
원통 째줘, 원통 째줘.
응?
이거부터 하자.
응?
나이스.
나이스. 오, 또?
내 거 피오?
보트인데 이거?
야, 뭐 비오 있는 거 아니야?
비오, 비오 있긴 한데.
비오, 비오 타고 갈까? 비오 타고?
비오 타고 갈까?
비오 타고 가자.
응.
비알디엠, 비알디엠 버려?
어, 비알 밑에 와드는 먹혀있다.
음, thank you.
윗라인 먹어야 됐대 우리? 노란선으로.
에.
어? 여기 와드는 일 번 와드 있다. 반와드 가야 돼 그러면.
야, 레전드 와드 먹어놨어. 어, 뭐야?
이거 주변 와드 다 차있음.
내가 타게 가봐. 어.
쏜다.
나도 하나 있어.
씨발 이거 박아.
와드 둘 기절인데 하든지. 박자 둘 기절, 오 층 둘 기절.
어,
너네 씨발 딱
밀자.
기다려봐.
죽었어.
태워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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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조금 걸려.
아, 밀 수 있을까?
어디 어디 기절이야? 옥상?
이거 사 번이랑 일 번.
난 꼭대기.
일 층 하나 있다.
일 층 확인.
가까우면.
일 층도 째줘봐. 오 층에 폭 갈게. 아, 튕겼다. 밀기 좀 빡세긴 한데. 확킬이고.
내 거 하나 확인하고.
뒤에 있는데?
아, 뒤에 왔다. 뒤에 뭐야?
같은 팀, 같은 팀. 뒤에 같은 팀.
아, 나, 나, 안 된다.
뒤에부터 밀어줘야겠는데?
아, 확실까지 가버린다. 나 못 살려.
이거 계단 올라갈 준비해. 내가 파쿠르방으로 가줄게.
못 살려?
나 올라왔어?
어.
나 보고 올 거야, 아마.
아,
총소리 좀 내볼래?
나이스.
아, 연료통인데?
아, 하나 더 있을 텐데 이거?
연료통 조심할래?
어.
아, 나, 나, 나.
나이스. 라스트 반대 아직이네.
얘네 맞지. 갈집 쪽.
그, 갈집 삼 층이었어. 네, 이 번 핑 삼 층.
맞네. 서버 그 위에 시체 더 있어.
하나도 먹어야 돼.
응, 먹고 올게요.
야, 씨발.
아, 똥쟁이. 으, 에스다. 으, 으, 왜 똥쟁이. 그거 돌집 먹을 준비 해봐. 이거 비어있어 이거 일 번.
응?
응.
서클 위로 가면 가야 돼.
십칠 딴 데서 죽었다. 이거 살린 건가 봐.
갑니다요.
응.
근데 이거 노란 선이 있어.
동원 미라도 탈 거지?
조심해야 돼.
응?
똥아, 우리 간다잉.
응.
응, 일 번 갈게.
가야 돼 일 번. 오면서 나도 태워줘.
응.
아,
<clears throat>
빨리 갈 수 있는 차가 먼저 가봐. 일 번.
오케이, 내가 먼저 갈게.
미라도.
음.
한 삼 번에 있어.
응.
똥아, 우리 도착했어.
오케이.
어, 괜찮아?
아, 아, 아. 아.
응.
Don't cry. 에이.
나 빵, 나 빵빵빵. 왜 이렇게 좋지?
로스 안에도 많이 싸운다 지금 일 번 쪽.
하긴. 들어가.
키퍼 깜찍이들이네. 정말?
사 번 빠졌다.
발 찍혔다.
확실히 다 해보세요.
응? 일 번이 오는 애들 있는 건가? 라스트야. 일 번이 라스트. 칠은 둘 죽었.
응,
아, 왜 이렇게 안 맞아 이씨.
응.
오, 엎드리면 딱 되네.
아, 있다.
응.
내 계좌를.
나이스.
한 번 라스트.
아, 얘네 꼭대기 아직. 나이스.
사 번에 들려?
음. 이 번 원통이 지금 하나, 귀염둥이 하나 발견했고, 넌,
삼 번 차 끈다. 봐줘. 삼 번 갈 데 없다.
한번 왼쪽으로 내려간다.
그래도
아, 나 멀리서 누웠다.
뒷각 나온다. 어.
음. 일 번, 삼 번에 둘. 하나 더.
일로 와, 일로, 일로 기어. 일로, 일로, 일로.
응.
나 살려. 일로 원래 동가 자기? 나한테.
아? 삼 번 뒤 아직 있는 거야?
차 타고. 어?
하나 더 있겠다.
하나 더. 썩은 나무 쪽. 썩은 나무 오른쪽. 끝났어.
그래서
음.
아, 얘네 살아있는 거.
이거,
펜스 오른쪽에 보인다.
난 창고 쪽 내려가는 거 보는 중.
에?
아,
일 번 핑. 펜스에 둘 이상 있다, 일 번.
아,
꼭대기도 내려왔어, 사 번으로.
아,
꼭가.
아, 나 빠진다. 이 틈 사이로 맞았다. 이거 동가 나 못 오냐? 안 되냐?
어.
그냥 저 여, 여기까지 가던가.
내 앞에, 내 앞에 매달렸어.
사, 삼 번 붙었다, 삼 번.
내 앞에 매달렸어.
아,
어, 삼 번, 삼 번.
다시 빠졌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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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터지는데? 동가 못 간다.
내려.
이 번, 이 번 컨테 아래, 이 번 컨테.
야, 왼쪽 흙길 먹힌다, 얘들아.
아니, 그, 이, 그, 동가 왜 일 번으로 오지?
일 번까지 먹혔어.
좀 넣었어.
얘를 밀자.
때려. 그죠? 원하네.
아. 오른쪽 위로 가면 안 돼.
사 번 하나. 사 번 하나 더.
내가 살릴게.
응. 나 다 내려봐. 동아 오지 마.
음.
사 번이면 라스트.
육 번, 어, 육 번 둘기절.
왼쪽 라인에 다 뺐다, 이거.
오, 여섯. 사 번, 사 번, 사 번 뒤 하나.
확킬이다, 이거.
삼 번 뒤에 둘.
알겠어. 하나 더 있어.
거기 하나 더 있어.
희주.
길리 말고 하나 더 있어.
야.
이거 없다.
좋다. 희주야.
야야.
음, 아, 내가 너 보면서 꾹 참았어, 지금 열이랑. 아, 배설할 뻔했거든, 방금.
일 번 연막 안에 있을 거야.
아, 아, 지금.
어, 연막 때문에 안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흰줄 연막 하나 더 있어.
음.
타임 하나 가지고.
아, 희주랑 열이 때문에. 나이스 하나,
연막 피.
일
라스트 하나.
라스트,
이거 희주,
번, 일 번,
라스트?
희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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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주
일 번.
힘을 라스트.
앞면만. 어.
왼쪽. 얘랑 계속 갈기면 어쩔 건데? 어쩔 수 있구나.
피 진짜 그냥 딱이야.
<laughs> 뒤에, 뒤에 붙어있어, 일 번에.
오른쪽. 바로 앞에.
왼쪽에.
어. 나이스.
나이스.
아, 근데 똥욱이 다 좋은데
나이스.
근데
이거는 이거 아니지 않아? 똥우가?
아, 안 되겠다. 아, 한 대 맞고 터져가지고.